경주리 1300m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서 6번마 조찬호 기수의 리얼퀸, 안쪽에서는 3번마 송계영 기수의 할리 치고 나옵니다. 송계영 기수의 3번마 할리 초반 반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바깥쪽 정동철 기수의 4번마 포리스트 퀸이 2위로 추격합니다. 3번, 4번, 거기에 12번, 13번, 8번 등이 중위권 형성하고 안쪽에 2번마 김동현 기수의 스팅레이도 안쪽 6위로 추격하면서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을 노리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3번마 송계영 기수의 할리, 계속해서 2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3코너선에 4코너 접어듭니다. 바깥쪽 2위 정동철 기수의 4번마 포리스트 퀸 변함없이 자리 지키고 있습니다. 3번, 4번 두 마리가 앞서고 김도영 기수의 2번마 스팅레이가 4코너 선에 하면서 안쪽 3위까지 추격합니다. 3번, 4번, 2번 그리고 4위로는 바깥쪽 12번마 유광희 기수의 페스티브 캠프가 바깥쪽 모습 보이고 안쪽에서는 5번마 이성재 기수의 정상재패도 선두권 추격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3번마 송계영 기수의 할리 직선주로 약 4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추격하는 4번마 정동철 기수의 포리스트 퀸과 김도영 기수의 2번마 스팅레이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면서 추격합니다. 3번, 4번, 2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마 이성재 기수의 정상재패도 선두권 모습 보이면서 안쪽에 바깥쪽에 2번마 스팅레이와 함께 2위권 접전 펼쳐나갑니다. 선두 3번마 송계영 기수의 할리, 안쪽에서는 11번마 구민성 기수의 아이린도 종반 2위권 모습 보입니다만 2번마 스팅레이가 2위 자리입니다. 3번, 2번, 12번, 1번, 3번, 2번, 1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리 1300m 제3경주 3번마 송계영 기수의 할리 초반 선두 중반 그리고 결승선까지 여유있게 이어갔습니다. 2위 다툼이 팽팽했습니다.